오늘 아홉 번째 재앙인 흑암이 애굽 온 땅에 임하고 삼 일 동안 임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재앙 중에 네 번째 파리 재앙부터는 애굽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각 구별되어서 이스라엘 땅에는 피해가 없고 애굽이, 애굽 온 땅에는 피해가 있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제 여호와를 섬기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조금씩 조금씩 이것을 타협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처음에는 어린이들을 데려갈 수 없다, 이런 제한을 두고 그냥 장정들만 가서 예배를 드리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번에는 어린 아이들도 데려가긴 하되 양과 소는 여기서 머물러 두게 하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때 모세가 한치도 양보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다, 이렇게 그 타협안을 거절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바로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바로의 마음을 이제 완악하게 함으로 그것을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협안이 결렬되는 것을 보게 되죠. 바로가 모세에게 다시는 네가 떠나가고 다시는 얼굴 보기를 거절합니다. 그리고 얼굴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모세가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모세라도 봐야 이 재앙에 대한 해결책이 제시되는데, 오늘 마지막 기회가 떠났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돼요. 이제 남은 것이 열 번째 재앙인데 오늘 성경에는 어떻게 마무리됩니까? 이제 우리 얼굴 보지 말자, 이렇게 해서 헤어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이제는 에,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상황에까지 이르게 되었다. 결과적으로 누구의 손해냐면 바로의 손해였죠. 신하들마저도 백성들마저도 등 돌리고 이것이 바로의 그 잘못된 선택으로 자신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가 끝까지 이 하나님께서 제시한 부분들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죠. 어제도 우리가 말씀을 나눈 바와 같이 우리가 바로의 모습과도 같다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내 자신이 하나님과의 그 어떤 언약의 백성임을 우리가 알고 그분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함으로 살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타협안을 제시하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우리가 여기까지만 해도 충분하지 않겠냐라고 하는 이 선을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내고 있다는 사실이죠. 마치 바로처럼 이 정도면 내가 많이 타협, 어, 양보한 거 아니겠느냐. 그러니까 이 선에서 마무리 짓자고 하는 이 바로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이 닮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주일을 지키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온전한 주일이 아니라 아니 뭐 주일날 중요한 게 예배고 예배만 드리면 되는 것 아니겠느냐 하고 예배 드림 이후에는 내 삶이고 내 시간이고 그리고 어차피 예배 드려야 될 의무, 의무는 다 했으니까 이제는 나를 위해서 그 시간을 좀 보내려고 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일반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사람이 많다라고 하는 거죠. 과거에 우리 주일을 섬긴, 에, 지킨다라고 하는 개념은 에, 오전에서 우리 잠자리에 들기까지, 또 그때는 오후 찬양 예배가 주로 저녁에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하루, 하루 종일 그렇게 교회에서 살다시피 했던 기억이 나요. 또 혹시 집에 잠시 갔다가 점심 먹고 또 돌아와서 또 그렇게 지내는 것들을 보게 되죠. 제 기억으로는 제 고향 교회에도 어, 오후에는 중고등부가 또 모였어요. 중고등부가 오전에 예배드리고 오후 두 시나 세 시나 이때쯤 모여서 예배 드리는 대신에 성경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뭐 한 한 시간 정도 그렇게 성경 공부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어른들은 또 저녁에 모여서 저, 저녁 먹고 와서 저녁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그리고 인원도 뭐 크게 줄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주일 인원이 그때 그 교회가 뭐 한 백오십 명 정도 모였는데, 예, 뭐 백 명 이상은 예, 모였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주일에 대한 인식이 그런데 요즘은 잘 그러지 못해요. 뭐 교회가 커지면 커질수록 극명하게 그 차이가 드러나죠. 뭐 우리만 보더라도 오후 찬양 예배 때 인원과 주일 오전 예배 때 인원이 반 이상 차이가 나요. 뭐 한 이백오십에서 한 이백팔십 명 사이가 보통 예배 드리는데 오후 때는 뭐 백 명 넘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제 그 정도로 뭐 어마어마한 차이를 보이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뭐 참석 안 하는 분들을 비난할 의도는 아니고, 그런데 우리 자신 스스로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뭐 주일 오전 예배는 꼭 드려야 되는 예배고 오후 찬양 예배는 빠져도 되는 예배냐라고 하는 이런 측면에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안에 자꾸 타협안을 제시하는 거죠. 뭐 오후 찬양 예배 정도는, 뭐 수요일 밤 예배 정도는, 새벽 기도 정도는 뭐 이렇게 쉽게 쉽게 생각하기가 요즘의 생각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바로의 생각이 그러했거든요. 요 정도만 내가 양보해도 충분하지 않겠냐라고 하는 거죠. 신앙에는 타협이 없어요. 믿음에는 양보라는 게 없어요. 에, 온전히 지켜야 되는 것이고 내 양심의 거리낌이 하나도 없어야 되는 것이 믿음이고 신앙이고 그렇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바로의 마음과 같지는 않으십니까? 또 이 바로의 완악함 때문에 이제 자신이 맞게 될 이제 결정적인 어려움에 대해서 그가 바로 직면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리석게도 잘 모르고, 모르고 있는 거예요. 애굽 온 땅에 처음 난 새끼로부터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다 죽어나가는 그런 상황에 직면해 있는 것도 모르고 있는 거죠. 성경에 보니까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그랬어요. 죄가 결국에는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죄에 대해서 너무 둔감하다 보면 죄가 우리를 사망으로 인도해가는 그 과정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르는 거예요. 성경도 모르는 거예요. 차라리 성경을 알면 그래도 다행이에요. 두려워할 줄 아니까. 아, 내가 이 욕심 때문에 이 욕심이 죄가 되고 죄가 쌓이고 쌓여서 사망에 이르게 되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면 돌이킬 수 있는데 모르니까 하나님 앞에 이 바로와 같은 강팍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바로는 뭐 하나라도 손해보고 싶지 않은 생각에서 이 백성을 놓아보내라 하는데 그 노동력을, 많은 노동력을 차지하고 있는 이 사람들을 보내줄 이유가 없잖아요.
욕심 때문에. 그 욕심 때문에 장정들만 나가라. 그러다가 어린, 그러면 어린 애들도 허락해 줄 테니까 가축들은 여기다 남겨두라. 이렇게 뭐 하나라도 내가 손해보기 싫으니까 그거 하나라도 부여잡으려고 하다가 결과적으로 예, 다 놓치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어리석은 때가 있어요. 그런 날이 반드시 와요. 죄가 쌓이다 보면 모든 것을 잃을 때가 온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래요. 이 정도면 괜찮지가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우리가 죄와 타협하거나 양보, 죄에 양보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온전한 믿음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